너무 나는 아무것도 호기심 있는 게 없다 이러시는 분은 있을 텐데 못 찾는 거예요. 근데 찾으려면 온 세상 다 다니면서 찾을 수는 없잖아. 책을 보는 거지. 책을 어떻게 보냐면은 도서관이나 서점에 가서 내 눈길 조금 더 끄는 걸 몇 개 들어봐요. 그냥 그렇게 가다가 좀 더 읽히는 거. 난 진짜 책은 아니다 이런 사람은 온라인 강의 사이트 제가 있는 것도 있죠. 맛배기를 여러 사람 봐요. 얼마나 좋아. 그러다가 딱 괜찮은 사람, 어머 어머 이 사람 좀 다른데? 그러면 돈 내고 그걸 보는 거야. 나 진짜 그렇게, 나는 강의 그렇게 들어요. 그게 뭔지 아세요? 우리가 아주 어린 아이일 때 기어다닐 때 그냥 이렇게 가다가 이게 뭐야 뭐야 이렇게, 그거 똑같아. 그런 느낌. 이제 성인이니까 가서 두들기고 빨고 할 수는 없잖아. <laughs> 그러니까 서점에 가서 책 드셔보고, 성인은 그런 거예요. 그래서 도서관과 우리 뭐 천국이죠. 그런 거 해보기 천국이죠. 어린아이 기어가서 두드리는 그 마음으로 자기 거, 자기가 호기심 있는 부분을 어, 찾았으면 좋겠어요.